안녕하세요. 누네안과병원 이원석 원장입니다. 어, 유튜브라는 영상 채널에서 시각 효과가 없는 라디오를 하게 된 이유에는 사실 큰 이유는 없지만 다만 시각적인 즐거움, 눈의 즐거움을 위하기보다는 잠시 눈에 대한 건강 정보를 듣는 이 순간만이라도 편하게 눈을 쉬게 해주자라는 의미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출근길 버스나 지하철부터 시작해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자는 그 순간에도 우리들은 눈에서 휴대폰을 떼지 않습니다. 지난 하루를 생각해보면 눈을 과하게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지금 청취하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눈을 잠시 편하게 감고 아니면 힘을 좀 풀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. 오늘도 누네 에프엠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먼저 졸릴 때 눈을 비비는 이유와 눈을 자주 비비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오늘은 손으로 눈을 비빌 때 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졸릴 때 눈을 자주 비비게 되는데요. 눈에 무언가가 들어간 것처럼 이물감이 느껴지거나 가려울 때도 눈을 비비게 됩니다. 그저 습관적으로 눈을 비빌 때도 있는데요. 눈을 비비는 단순한 행위가 안구에 안 좋은 영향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손을 통한 감염이나 각막의 상처 그리고 안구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졸릴 때 눈을 비비고 싶어지는 이유는 눈물 생산량이 감소해서 눈이 건조해져서입니다. 잠이 오면 혈액이 손과 발로 모이게 되고 혈액 속에 열이 방출되면서 체온이 떨어집니다. 체온이 낮아진 우리의 신체는 몸의 전체적인 신진대사를 억제하게 되는데요. 그 결과로 눈 주변에 눈물샘 조직의 활동도 억제되고 눈물 생산량이 감소하고 눈이 건조해져서 눈을 비비게 됩니다. 지극히 생리적인 현상으로 인해서 눈을 비비고 싶은 충동을 유발하지만 눈을 비비는 행위가 눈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눈을 자주 비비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눈을 자주 비비게 되면 의식하지 못한 채 계속 각막에 자극을 주게 되고 때로는 각막에 상처를 낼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자극들이 반복되면 염증이 생길 수 있고 안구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. 특히나 아직 각막이 여린 아이들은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을 피해야 됩니다. 어린아이들의 각막은 아직 아주 약해서 자주 비빌 경우에는 각막 모양이 변형될 수 있습니다. 이는 난시를 발생시키는 요인이 되기도 하고요. 어, 위에서 얘기했듯이 눈을 자주 비비게 되면 각막에 상처가 생기고 각막이 또 얇아질 수도 있고 각막의 형태가 변해서 원추각막이 생기기도 합니다. 원추각막은 각막이 얇아져서 원뿔 모양으로 돌출되는 질환인데요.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지만 원추각막이 진행되면서 시력 저하나 눈부심, 또 번짐, 시야 왜곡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심할 경우에는 영구적 시력 저하가 나타나기도 합니다.
음, 그리고 눈을 비비면 안검하수도 생길 수가 있는데요. 눈꺼풀의 피부가 얇아서 눈을 비비는 행위로 인해서 피부가 늘어지고 또 눈을 뜨게 해주는 근육이 약해지면서 안검하수가 생기기도 합니다. 특히 여성분들 경우 화장을 지울 때 눈꺼풀을 너무 심하게 문지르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또 눈을 많이 비비게 되면 난시가 생길 수 있는데요. 어린아이들일 경우에 성인보다 각막이 약하기 때문에 눈을 비비는 과정에서 압력을 받게 되면 각막이 변형되고 난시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. 난시는 눈으로 들어간 빛이 각막에서 비정상적으로 굴절돼서 한 점에서 초점을 맺지 못하는 눈의 굴절 이상입니다. 난시로 인해서 사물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고 흐리게 보이게 되는데요. 또 어, 그러다 보면 눈을 찡그리게 되는데, 찡그려서 보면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눈을 찡그려서 보는 버릇이 생기기도 합니다. 졸려서 눈이 가려울 때는 억지로 깨어 있으려고 하기보다는 빨리 수면을 취해서 눈에 자극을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어, 눈이 건조하거나 이물감이 있어서 눈을 비비고 싶은 충동이 느껴질 땐 인공 눈물을 점안해 주는 것을 추천합니다. 가능하면 눈찜질을 하거나 부드럽게 따뜻한 마사지를 해주는 것도 눈을 진정시키는 방법입니다. 특히 여성분들은 화장품으로 인해서 눈에 자극을 주고 눈에 간지러움을 쉽게 유발할 수 있는데, 이때 무의식적으로 손으로 눈을 세게 비비는 행위를 조심해야 합니다.